잠언의 주제는 지혜입니다. 잠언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지혜는 훈계와 같은 말로 엄격한 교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훈련시키시고 그 훈련의 과정을 잘 통과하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를 얻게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위해서 훈련시키는 것이 계속 나오는데 그 중에 말과 혀가 자주 등장하는 것 이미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위해서 중요하게 다루는 것은 마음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예, 마음이 구부러지면 구부러진 말을 합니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이 비뚤어진 말을 합니다. 마음이 바라보는 것을 우리의 눈이 바라보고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걸어갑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마음이 바로 가야 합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에서 나오고 마음이 가는 대로 내 눈이, 내 걸음이, 내 인생이 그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슬퍼하시고 내 인생이 잃어버리고 망가지고 무너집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잃어버린 것, 망가진 것, 무너진 것 다시 찾고 고치시고 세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신다. 그래서 지혜를 얻게 하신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삼 절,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예. 도가니는 은을 연단하고 풀무는 금을 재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주된 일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연단이란 훈련입니다. 훈련 중에서도 혹독하고 계속 반복되는 훈련입니다.
군에서 뭐가 힘듭니까? 반복입니다. 선착순 해서 달려갔다 왔는데 또 반복, 또 반복. 심장이 멈춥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계속 반복 훈련입니다. 원래가 훈련은 반복입니다. 하나님의 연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연단을 받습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칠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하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 강하게 훈련하실 때는 정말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연단을 통해서 그 마음이, 그 믿음이 정금처럼 됩니다. 사실 성경의 이야기가 다 그 이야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방인의 침략으로 또 포로 생활로 그렇게 연단하여 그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는 이야기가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많은 위인들을 보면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연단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이죠. 원래 야곱은 욕심과 자아가 가득 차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시기 시작합니다. 외삼촌의 집에 그를 보내시는데 외삼촌 라반은 아주 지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 아래서 이십 년이 넘도록 야곱은 훈련받습니다. 심한 마음의 연단을 받아서 그의 마음이 가난해졌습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자가 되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길에서 에서를 통한 두려움의 훈련을, 그리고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 육체적인 고난을 받는 훈련, 이 수많은 연단과 마음의 훈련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은 야곱, 사기꾼 야곱을 이스라엘로 승리자로 새롭게 빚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가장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연단하고 훈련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마음의 훈련을 위해서 또 자주 사용하는 방법을 오늘 잠언이 설명하고 있는데, 일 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물질입니다. 사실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 비참하기도 하고 그 때문에 마음이 너무너무 상하기도 하고 그 때문에 세상을 살기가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럽기도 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면 가난해도 화목한 것이 부유해도 다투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하다 하는 지혜를 얻게 하십니다. 그것을 자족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물질적인 고통은 서로를 힘들게 하지만 이 고통 때문에 서로 죽겠다고 서로 다툼을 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가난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넓어지기를 바라고 가난하지만 서로 돕고 서로 나누는 풍성한 마음 가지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훈련이 끝나고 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풍성함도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시키는 다른 것은 사람을 통한 겸손의 훈련입니다. 이 절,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자, 종이 되어서 주인을 섬기는 것 결코 유쾌한 경험이 아니죠. 누가 종이 되고 싶겠습니까? 자, 그런데 천방지축 아무것도 모르는 주인의 아들이 자기에게 종이라고 모욕감을 주고 수치를 주는 말로 행동을 하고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관계에서 이런 일까지 다 견디고 이겨내고 슬기롭게 모든 관계를 다 극복해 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이렇게 슬기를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모든 관계를 지혜롭게 잘 극복해 나간다면 하나님은 결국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시겠다. 그렇게 오늘 말씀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는 두 가지 방법, 지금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물질의 문제를 통해 훈련받고 있든지 인간관계를 통해서 훈련받고 있든지 하나님이 여러분 훈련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이 훈련의 자리에서 마음을 연단하는 이 자리에서 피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훈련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견뎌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이 모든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하나님이 마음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굽어 있는 마음을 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물질의 훈련을 통해서, 인간관계 훈련을 통해서 마음이 곧게 펴지면 결국은 그 펴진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 말씀을 주셨으니, 여러분의 지금의 모든 연단들이 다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물질과 인간관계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고 계심을 깨달았습니다. 혹 주께서 복을 주시는 통로인 우리 마음이 굽어진 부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으로 기도로 활짝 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우리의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주께서 나의 마음을 올바르게 펴서 오늘의 연단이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